네, 네이버에서 가장 높은 조회수를 기록한 경제뉴스 탑텐을 실시간으로 확인해 핵심만 짚어드립니다. 저는 진행의 아나운서 박예림이고요. 오늘도 마홍일 대표님과 함께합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네. 네, 저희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이 방송 보시면서 생기는 궁금증들은 아래 카카오톡 링크 기재되어 있으니까요. 성함과 연락처 그리고 궁금한 점 남겨주시면 저희 대표님이 직접 답변해드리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여섯 번째 소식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뚜기가 주요 라면 가격을 평균 십일 퍼센트 넘게 인상하면서 농심과 삼양식품 등의 라면 삼 사가 주가 동반 강세를 보였다는 소식인데요. 이 오뚜기의 라면값 인상은 약 십삼 년 만이라고 합니다. 인건비 상승과 원재료값 상승으로 인해서 이 라면값 인상을 결정했다고 하는데요. 이에 따라서 라면 삼 사의 주가 강세, 대표님 어떻게 보시나요?
어떻게 보세요?
앞으로 어떻게 보시나요?
어떻게 보세요?
저요? 저는 좀 오를 것 같아요.
응?
주가가 계속 오를 것 같아요. 일정 기간은?
<clears throat> 이유는요?
어, 예전에 한번 이런 얘기를 다뤘던 것 같은데 잠깐 오를 것 같아요.
음.
약간 전기가, 아, 전기세가 오르면 사람들이 어쩔 수 없이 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전기는 무조건 필요하니까.
음.
근데 라면 값이 이렇게 오르면 그것 말고 다른 거를 좀 찾게 되니까 일시적으로만 잠깐 올랐다가 다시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있어요.
네, 우선 오뚜기 봐보도록 할게요.
네.
그 오뚜기는 사실 이제 여자들은 그 여자 여성분들이 그 신라면보다 진라면을 더 좋아한다고 그러네.
네. 맞아요. 전 진라면 순한 맛만 먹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인기도 그 설문조사 해봤는데 뭐 하면 신라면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것들이 대다수일 줄 알았는데, 네, 그, 그
<laughs> 네. 어, 어, 대표님은 어떠세요?
저는 라면, 라면? 라면? 네, 라면 잘 안, 안 먹으니까. 그러니까 대, 대부분 나이 드신 분들은 좀 안 먹고요.
아, 음,
건강 많이 생각하시는 분들도 안 먹는데, 인스턴트가 이제 몸에 안 좋다는 그런 게 좀 있다 보니까 사실 잘 안 먹습니다.
네. 음, 그쵸.
대부분 잘 안 먹는데, 근데 이제 그래도 많이 먹죠.
네.
젊은 세대가 사실 많이 먹는데, 설문조사를 해보면은 진짜 신라면이냐 진라면이냐 이렇게 했을 때 남성분들은 대부분 신라면인데 여성분들은 대부분 진라면이더라고요.
네. 맞아요. 음, 네.
네, 오뚜기 진라면입니다. 네.
맞아요.
그리고 오뚜기가 좀 약간 그 사회적 기업이라는, 네, 그런, 네, 이, 네, 사회적 기업이라는 그런 이미지가 굉장히 좋죠.
그쵸. 노출도 많이 되어 있고.
네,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맞아요.
네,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리고 오뚜기가 사실 그때 그 원료값 인상으로 인해서 인상할 수도 있다라는 기사가 나온 후에 계속 빠졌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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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때 저도, 저도 이제, 어, 이거 뭐 별로 이제 앞으로 매출이 안 나올 것 같다.
음,
왜냐면 각 라면 값이 올라가면, 라면 값도 지금 비쌉니다. 네, 네.
네.
라면 값 얼마인지 알아요?
어, 지금 진라면 육백오십 원.
육백오십 원?
네, 봉지라면.
그러니까 네, 지금 십일 퍼센트 올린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은 뭐 한 칠백 원대가 넘는 거죠.
칠백. 네, 그쵸.
네, 이렇게 된, 되는 거니까. 자, 우선 이게 가격이 올라가는 안, 가는 것만큼 이제 매출이 그당, 그만큼 더 많이 나오면 좋, 좋을 텐데, 이게 매출이 좀 줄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했기 때문에 부정적으로 봤었고요.
네. 그쵸. 음. 네.
그리고 이제 재무를 보면은 이제 작년에는 어떻게 보면 코로나고 집에 있고 많이 하다 보니까 좀 많이 올랐는데, 매출이 거의 한 이천억대로 올랐는데, 이제 올해 예상치는 지금 계속 분기 실적은 안 좋아지고 있어요.
네. 네. 그쵸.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한 천칠백억 정도 예상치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그리고 현재 시가총액은 이조고요. 네.
네.
자, 그러면 지금 이게 단기적으로 이게 얘가 어차, 어차피 이게 라면 쪽이 진짜 주가가 안 오르는 걸로 유명해요.
네. 아.
예, 안 올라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알기로는 한 봐보면 거의 삼 년, 삼 년간 빠졌어요.
네. 네. 음.
네, 삼 년간 빠진 거고 지금 저점 대비해서는 그렇게 많이 올라오지도 않은 상태입니다.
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이게 더 빠진 것 같아.
음.
거의, 네, 이, 거의 삼 년간, 그러니까 이것도 오뚜기도 최고치를 거의 백만, 백사십만 원대까지 찍었던 적이 있고요.
음. 네. 헉, 네.
네, 그리고 나서는 지금 뭐, 음, 많이 떨어졌죠. 네, 떨어지고 거의 일 년간도 거의 떨어지고 있는 상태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주가 상승을 노리기는 좀 힘든 전반적인 업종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음.
자, 네, 라면 쪽.
네, 라면 쪽이.
그래서 오뚜기 같은 경우는 지금 그렇게 많이 떨어져 있다는 개념으로 봤을 때는 원체 많이 떨어져 있으니까 좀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우선 상승폭은 크진 않을 것 같다는 게 저의 생각이에요.
네. 네. 음. 그쵸. 아, 네.
우선 이게 그 건기식이라 그러죠. 네, 건강, 네, 건강기능식품.
건기식. 아, 네.
네, 그리고 에이치엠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건기식, 그리고 이제 간편식.
음.
예, 간편식 이런 쪽이 커지면서 라면 시장을 좀 위협을 합니다.
간편식. 네. 아, 그쵸.
네, 간편식을 더 많이 먹지, 라, 라면을 먹는 빈도수보다 이제 그러니까 간편식이 더 많이, 좀 이렇게 육개장 같은 것도 막 되게 잘 나오고 미역국 이런 거 잘 나오고, 근데 그런 쪽도 지금 얘네들이 하고는 있어요.
맞아요. 그 완전, 네, 맞아요, 맞아요. 네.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쪽의 매출이 커지는 게 굉장히 큰 이슈가 되는 거지, 이게 그냥 라면값 올랐다고 올라가는 거는 한정된다.
음.
이런 게 저의 기본적, 이 기본적 분석에는 생각이고요.
아,
그 대신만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 오랫동안 떠, 떨어졌다가 지금 간만에 나오는 거래량인데 이 거래량이 크지가 않다.
네. 네. 아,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단기적인, 단기적인 거다라는 것까지 저의 생각입니다.
단기적으로. 네.
자, 그런데 우선 지금 현재 이 라면 값을 얼마 만에 인상한 줄 아시나요?
네. 네. 십삼 년 만에.
네, 맞아요. 십삼 년 만에 인상을 했다고 합니다.
네.
십삼 년 전. 근데 조금씩 올렸던데.
음, 아, 그래요?
음.
십삼 년 만에. 아, 근데 뭐 다른 라면들도 있으니까, 진라면 말고.
음.
네.
네.
십삼 년 만에 올랐다고 하는데요. 근데 이제 라면 하나부터 계속 이렇게 체크를 해보면은 좀 다 라면마다 다 다를, 다를 테지만 십삼 년 만에 네, 그래 십일 퍼센트 올리는 건데, 와, 진짜 성장성이 이게 국민의 그 약간 서민의 그 대표하는 그런 거다 보니까 진짜 성장성을 가져가기 힘든 거죠.
네. 네. <laughs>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이게 약간 고급화되기도 힘들 뿐더러 라면도 이제 좀 비싼 것도 있죠.
음, 네.
뭐 그런 것도 있고 이제 생, 생면 뭐 이런 것들도 막 있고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 네, 그런 것들 좀 많이 나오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것보다 지금 현재 이제 어차피 제일 많이 팔리는 건 진라면, 신라면이니까, 네, 그거가 되게 중요한데 그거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 어찌됐든 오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네. 음, 맞아요. 뭐 건면 이런 것도 많이 나오고. 그쵸. 네.
근데 이제 요거를 다시 한번 돌아서 생각해보면 미래를 아무도 모르는데, 그때 이게 라면값 인상에 대한 얘기는 저번에도 있었어요.
음, 네.
한 삼 주 전에도 있, 자, 원가 인상으로 인해 가지고 자, 누가 먼저 인상하나 볼까 해가지고 막 눈치 보기 한다라고 했는데 오뚜기가 먼저 올렸습니다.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런 상황에서 그때 야, 이거 올리면 올라가겠다라고 들어간 분들 지금 올랐지만 거의, 거의 본전일걸? 한 꽤 물렸다가 한 칠, 팔 퍼센트 물렸다가 본전이에요.
음, 네.
자, 그러니까 이제 주식 그 종목으로는 매력이 없다.
네. 아, 종목으로는 오뚜기가 매력은 부족하다.
네, 오뚜기, 농심, 삼양 다 포함해가지고, 네, 좀 약간 종목으로는 매력이 좀 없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하고요.
네, 라면주들. 네. 네.
근데 저는 그래도 이 오뚜기보다는 농심은, 네,
아, 오뚜기보다는 농심을.
농심을 좀 이렇게 보는 게, 농심은 이게 그 라면도 라면이지만 지금 현재 이제 이 농심에서 나오는 그, 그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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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홍미?
네. 네?
배홍동.
배홍도?
배홍동 몰라? 그 유재석이 선전하는 거.
네. 모르겠어요.
네, 그것도, 그게 지금 최근에 인기가 막 장난 아닙니다.
어,
네, 배홍동이 이 팔도 비빔면을 넘어서 거의 넘어선다는 말까지 마-, 제일 맛있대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 이런 것들 이슈들이 좀 있고, 그게 농심 뭐 과자들도
어, 네. 네, 맞아요.
새우깡도 농심 겁니다. 아시죠?
맞아요.
네, 네, 이런 것들도 예전에 한창 뭐 새우깡 뭐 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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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막, 막, 막 했을 때 막 그런 것들도 있고 해가지고 농심이 좀 이슈들이 좀 더 좋지 않나.
<laughs> 맞아요. <laughs>
네, 재무도 더 좋아요.
아,
네, 재무도 더 좋고, 그리고 더 재무도 더 좋, 좋고 이슈도 좀 더 있지 않나 해가지고 농심이 오뚜기보다 농심이 좀 약간 그, 네, 상대적으로 라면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오늘 저 같아도 농심을 샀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쨌든 오뚜기 오 퍼센트 오르고 농심 칠 퍼센트 올랐어요.
네. 음, 오뚜기보다는 음, 상대적으로 농심이. 어,
근데 농심이 칠 퍼센트 올랐다?
오, 네.
대단한 거거든요. 네, 근데
그만큼 안 움직이는 라면 주니까.
그렇죠. 근데 얘가 안 움직이진 않았어요.
네.
그러니까 움직이면 농심이 더 좋습니다.
음, 네.
농심은 예전에 어쨌든 작년에 거의 이십만 원 초반대에서 사십만 원대까지 올랐다가 다시 이십만 원 후반대까지 내려왔다 지금 삼십삼만 원이거든요.
오. 네.
움직임도 더 좋아요. 네, 움직임도, 네, 농심 훨씬 움직임이 좋기 때문에 이 라면주로 들어갈 거면 저 같은 농심을 들어가겠다.
음, 농심이 더. 네. 어, 오뚜기보다는 상대적으로 농심이 더욱더 괜찮다.
네, 농, 근데, 네, 농심이 훨씬 괜찮아요.
네.
그리고 삼양 한번 봐보면
네, 삼양식품.
삼양보다 삼양 차트가 굉장히 좋아요.
어,
네, 차트가 굉장히 좋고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거는 삼양이에요.
네. 오, 이 삼 사 중에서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네, 네, 저평가되어 있는 거는 삼양이에요.
네.
그래서 우선 이 라면주를 담다면 순위를 매겨 보겠습니다.
네, 라면주 탑 쓰리.
자, 네, 지금 들어가면은 괜찮다라는 거 순위를 좀 매겨 보면요.
네. 일 등은 뭐죠?
일 위는 농심, 이 위 삼양.
농심.
네, 끝.
음, 어, 오히려 지금 저희가 기사에는 오뚜기 위주인데 대표님은 아예 반대로?
네, 오뚜기는 별로. 이렇게. 네, 아니 뭐 어쨌든 거기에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거니까요, 주식.
그쵸, 그쵸.
그래서 음.
이 라면 삼 사 중에서 일 위는 농심, 그리고 두 번째는 삼양식품. 그리고 오뚜기 신규 진입은 권하지 않는다.
네, 그리고 가장, 네, 네, 그리고 가장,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건 삼양식품이에요. 그러니까 삼양식품 같은 경우는 거의 한 팔백억 정도의 영업이익이지만 거의 한 시총이 칠천억밖에 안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가장 저평가되어 있어요.
음, 네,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농심도 천억 정도의 영업이익이지만 뭐 시가총액 이조니까 근데 오뚜기에 비해서 더 벌지만 어쨌든 시가총액 그렇게 되어 있는데 이 삼양 같은 경우는 훨씬 더 좀 저평가되어 있다.
네, 그쵸. 네. 음,
오뚜기가 가장 고평가되어 있어요. 네, 그런 부분이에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거 잘 모르니까 즉 저 같은 경우면은 우선은 포트를 이걸 좀, 아, 그거 한번 넣어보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그래 농심이 좀 더 그게 있어요.
맞아요. 네.
움직, 움직임이 좋아서 농심 좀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삼양 좀 넣고 끝, 이렇게 좀 할 것 같고요.
농심이. 네. 음, 네.
그리고 이 상승세는 좀 유지되지 않을까.
음, 상승세가.
원체 오랫동안 빠졌어요.
아,
그러니까 이게 바닥 기었다가 이제 움직이는 흐름이라서 차트적으로도 나쁘지 않은 움직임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담아놔도 이제 이 라면주들이 약간 그 뭐 국방적으로 문제 있거나 이럴 때도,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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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방적으로. 아, 사재기 하는 것처럼.
네, 그런 때도 이제 잘 오르고요.
음, 네.
테마성이 없, 아예 없지는 않습니다. 네, 그리고 코로나 수혜주로 요즘에는 잘 판별 안 하는 것 같은데 수혜주기도 해요.
음,
네, 집콕주잖아요.
어, 집에만 있으니까.
음.
그죠, 그렇죠.
음. 아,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라면 시장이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에요.
네.
이게 이제 해외, 그 세계로 팔려 나갑니다.
어, 우리나라 라면이.
네. 음. 그 해외에서는 되게 비싸요. 음.
어,
네. 근데 이제 세계로 팔려 나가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그런 그 문화 이런 것들이 라면 문화가 뭐 미국이나 이런 데는 라면 문화가 없죠.
네. 네. 음, 그렇죠.
네, 전혀 없죠. 네, 그 해외 어디도 다 없는데 이런 것들이 다 어, 그 우리나라 넷플릭스 약간 영상이나 이런 부분에서 많이 이제 보여지고 그런 것들이 좀 노출로 인해서 많이 해외적으로 홍보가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해외 시장을 어떻게 또 돌파하느냐가 또 관건인 것 같긴 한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농심이 가장 우위에 있고요.
네. 맞아요. 많이 노출이 되니까. 네. 어, 그렇죠.
그래서 농심을 가장 먼저 둔 거고, 그래도 이런 것들이 갔을 때 가장 저평가된 건 삼양식품이니까 네, 그것도 이제 두 번째로 놓은 겁니다.
음, 네. 삼양식품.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네.
우선은 이렇게 이제 그 이런 식품주들은 사실 이게 핫한 건 아니고 진짜 좀 핫한 거는 이제 진짜 건기식이죠.
음, 네.
네.
건기식, 건강기능식품, 간편식.
네, 건기식이랑 그리고 또 간편식. 네, 간편 건강식. 그러니까 간편하게 먹으면서 건강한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좀 요즘에 좀 완전 핫하니까 그런 쪽으로 보는 게 좀 맞고요.
네. 음, 아, 네.
이걸 굳이 담겠다 싶으면은 삼양이랑 농심은 좀 담아놔도 손해는 안 볼 것 같다.
음, 아, 네.
얘네들이 원체 많이 떨어졌고. 근데 이게 바닥인지는 모르겠는데 바닥에서 이 정도, 이 삼양이나 농심 이런 게 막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이렇게 오른 적은 제가 처음 봤어요. 이렇게 오를 수가 없는 종목들이에요.
어,
진짜 거의 엘지전자가 예전에 십오 퍼센트 이렇게 오른 거랑 똑같은 거죠.
네.
진짜 무거운 애들이
어, 네.
얘네 기준으로 봤을 때 엄청난 장대 양봉이 나온 거죠.
음,
네, 근데 이런 것들은 그래도 좋은 신호겠죠.
네, 맞아요.
네, 이게 어쨌든 라면의 매출이 굉장히 크고 거기에 대해서 원가는 똑같은데 이제 어쨌든 먹는 사람은 먹겠죠.
네.
사실 라면 살 때 뭐 하나하나 가격 보고 삽니까?
그쵸.
박, 박스로 담지.
맞아요. 그쵸.
아니면 이렇게 묶음 되고 받고 이렇게 하더라도 몇, 몇, 몇 플러스 원 뭐 이렇게 될 거예요.
네. 맞아요.
그냥 담겠죠. 왜냐면 요즘에 이 식사들, 특히 시, 신선식품들 물가가 다 안 올랐어요.
네.
물가가 뭐 오른 게 없습니다. 근데 가장 많이 오른 게 딱 하나가 있어요.
음,
뭐가 올랐을 것 같아요?
어, 뭐예요?
네, 신선식품. 네, 신선식품들은 우리가 이제 재래시장에서 신선식품 잘 안 사죠?
신선식품. 음, 네, 맞아요.
네, 이제는 뭐 딱 일 인 가구가 많으니까 또 먹을 것만 삽니다.
네, 네.
먹을 것만 사가지고 하는데 그런 것들이 뭐 오이 하나에 뭐 몇천 원, 이게 예전에는 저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에요.
아,
상상할 수가 없죠.
정말요? 전 약간 원자재 가격에 대해서는 이제 막 관심을 갖는 그 단계여가지고 이게 비싼 건지 전혀 몰랐어요.
비싸죠. 네, 그렇게, 그렇게 생각해보면 그런 말 나오잖아요. 이거 물건 사가지고 하는 게, 야, 시켜 먹는 게 훨씬 싸. 그럼, 네, 시켜 먹는 게 훨씬 싸.
아, 맞아요. 이런 말은 정말 많이 들었어요.
이게 요즘에 이제 그만큼 신선식품들, 이거 왜냐면 내가 해먹는 거는 신선하고 소, 몇 개 안 되는 것들을 사서 하니까 신선식품의 물가는 삼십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그쵸, 그쵸. 삼십 퍼센트나.
엄청, 그리고 또 그때 시세의 영향도 받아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엄청 오른 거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있고, 또 그, 그 안에서 이, 이게 얘네들 요만큼 올리는 건 별 차이 없이 오이 하나 담듯이 또 담고 해서 매출에 큰 영향은 없을 것 같다.
음, 네. 음, 네.
하지만 매출이 확 급, 급성장할 것 같진 않다. 해외 진출 이 부분의 포인트 말고는 이렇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네. 네.
자, 우선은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건 삼, 삼양, 그리고 그리고 가장 이제 해외 글로벌하게 이, 뭔가 이제 이슈가 있고 힘이 있고 과자들도 굉장히 스낵류들도 코로나의 여파로 많이 팔리고 있으니까 그런 걸로 앞으로 성장성이 좀 기대되는 건 농심.
사- 삼양식품. 네. 네, 맞아요. 음.
오뚜기는 상대적으로 이제 고평가되어 있으니까 셋 중에서는 일, 이 위가 이거다라고 기억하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신규 진입은 좀. 네. 저희는 지금 월화, 월수목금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진행되고 있고요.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실시간 스트리밍 방송 알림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